멋진 번개맨과 함께하는 모여라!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조이랜드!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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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장난감 나라 조이랜드.
모두 힘차게 두 손을 올리고
힘차게 모두 손뼉치며 야야야야야야야 신나는 하루.
손뼉치며
예! 번개맨! 저기 종이 비행기가 날아와요! 우와, 이야, 종이 비행기다! 우와, 정말 크다! 우와, 이야.
번개맨!
종이 비행기에 글씨가 쓰여 있는데?
어?
번개맨 만나고 싶어요. 꼬마 아가씨 해령이가?
우와! 우리 친구가 번개맨이 보고 싶어서 이 종이 비행기에 소원을 적어서 날려보냈나 봐요.
희망의 종이 비행기네.
<laughs> 그럼 꼬마 아가씨의 소원을 들어줘야겠지? 해령아 기다려! 번개맨이 갈게! 이야! 번개!
번개맨이 우리 집 왔다. 소원이 이루어졌다. 좋겠다.
우리도 소원 이루고 싶다.
그럼 종이 비행기를 접어 날려보잔 말이오.
어? 와, 달려라 마리오!
이야! 마리오, 마리오, 헤이 마리오, 달려라 마리오!
로보카 보안관. 마리오란 마리오. 자, 여기 종이 비행기.
종이 비행기.
각자의 꿈과 소원을 적어보란 말이오.
소원, 그러니까 내 소원은
네, 여러분의 소원 바로 이루어지는 종이비행기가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비행기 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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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사입니다.
종이비행기 박사?
네, 제가 새로 만든 소원 완전 빨리 이루어져 종이비행기 1호를 소개하죠.
우와, 정말 이 종이 비행기에 소원을 적어서 날리면 소원이 금방 이루어져요?
네, 금방 완전 빨리.
아이, 종이 비행기가 무슨 요술 램프도 아니고 어떻게 금방 소원을 이뤄주냔 말이오.
그러니까 특별한 종이 비행기죠.
아니, 소원은 천천히 노력하면서 자기
그러니까 됐고, 자, 그런 시시한 종이 비행기는 버려버려 버려주세요.
그래.
아, 얘들.
소원이 빨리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다.
그래, 우리 이 종이 비행기에 꿈을 적어보자.
좋았어. 신나게 노래하면서 당근 마이크 콩콩조이 반주 부탁해. 노래 시작! 종이 비행기에 꿈을 실어
너의 꿈을 말해봐.
난 달나라까지 콩콩콩 뛰어가고 싶어.
어?
종이 비행기에 꿈을 실어
너의 꿈을 말해봐.
내 당근 시계처럼 멋진 시계를 만들고 싶어.
난 노래를 가르쳐주는 음악 선생님이 되고 싶어. 종이 비행기에 꿈을 실어
너의 꿈을 말해봐.
깨끼 깨끼 땡이의 수수께끼. 땡이의 꿈은 뭘까요?
수수께끼 박사.
박사! 우와, 딩동댕.
아무래도 뭔가 이상하단 말이오. 꿈은 원래 잘.
마리오! 종이 비행기 꿈을 실어 마리오의 꿈을 말해보란 말이오.
난 이미 꿈을 이뤘단 말이오. 조이랜드를 지키는 로보카 보안관 마리오. 하하.
일단 이런 꿈도 종이 비행기에 싣고. 네, 여러분의 꿈을 실은 종이 비행기가 하늘 높이 날아갑니다.
멀리 멀리 날아간다.
네, 멀리 멀리 저 우주까지.
종이 비행기가 사라졌단 말이오.
네, 사라진 종이 비행기와 함께
야하!
여러분의 꿈도 사라진다네. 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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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에.
아니, 더 잘난. 그렇다면 박사는 나 잘난?
네, 딩동댕.
예호!
여러분, 우리가 누구? 우후, 좋아 좋아 좋아. 그럼 Let's go! 얘들아, 깜짝 속았지? 나 잘난.
더 잘난.
아무리 봐도 눈 씻고 봐도 내가 잘났지.
요리 봐도 조리 봐도 내가 더 잘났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난 스타일. 나 잘난 우리 잘난 스타일.
더 잘난